벨트를 했으니까 저렇게 뭔가 로맨틱하면서 더 엣지가 있는 거예요. 근데 벨트가 있으니까 이렇게 지방시의 이 모델 말이죠. 아, 진짜 예뻐요. 왜? 이건 제가 잘 알아. 우리도 하나 소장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laughs> 안녕하세요, 빠숑루팡입니다. <laughs> 자, 요즘에 제가 또 봄 fashion, 이제 또 앞으로 다가올 여름 패션에 어, 집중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 저희가 봄 하니까 이제 트렌치 코트, 트위드 자켓 지나가지고 요즘에 원피스에 집중하고 있잖아. 근데 우리가 요번에 원피스 스타일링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여러분 뭐 못 느끼셨어요? 예쁘고 좀 엣지 있는 원피스들은 벨트의 연출이 기가 막힙니다. 그러니까 결국 벨트가 어떻게 스타일링 됐나, 이게 너무나 중요한 관건 포인트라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요, 여러분하고 이 벨트, 이 벨트의 마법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고 연구해보는 시간 가질게요. 자, 그러면 벨트의 매직, Let's go! 자, <laughs> 이 첫 번째 의상. 그러니까 이제 벨트가 중요하긴 한데 벨트를 과하게 하면 안 된다는 거지. 지금이 아마 가수 이 사람이 뭐 리안나인가 그래요. 아니, 자기도 지금 아는 게 나가면서 아, 이거 오늘 씨, 배렸네. <laughs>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벨트를 효과적으로 할 수 있을까? 이제 벨트 좀 종류도 알아야 되고 어떻게 스타일링했는가 보면 돼요. 아, 원래 벨트는 이렇게 팬츠에 바지에 이렇게 걸치는 게 벨트였는데, 이제 솔직히 남자분들은 다 바지에 벨트를 하고 있고, 예, 저는 잘 안 해요. <laughs> 자, 그런데 여자분들은 벨트를 거의 바지에 쓴다기보다 자켓이나 원피스에 많이 쓰실 거예요. 특히 요즘에 또 여러분이 많이 입으실 아이템이 자켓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자켓부터 하나씩 알아볼게요. 자, 이제 자켓, 예, 코트 요런 데다가 지금 벨트를 한 거예요. 버클이 있는 벨트죠. 지금 보는 벨트들이 이 버클이 있는 보통 바지에도 쓸만한 그런 벨트들인데, 아, 특히 이런 자켓의 벨트를 이렇게 했을 때 좀 우리가 자켓이 좀 타이트해. 그래서 이게 달랑달랑거리면서 이게 좀 움직일 때마다 배가 많이 노출될 것 같고 요런 때가 있단 말이야. <laughs> 그럴 때는 요렇게, 자, 지금 보이는 이 여성분도요, 이 자켓이 보면 타이트해 보여요. <laughs> 그러니까 타이트해서 이게 딱 지금 왔다 갔다 그러면서 많이 노출될 것 같으니까 벨트로 딱 잡아버리는 요런 연출이 괜찮잖아요. 자, 그리고 이번에 보는 벨트들은 아, 진짜 이거는 뭐 어떤 자켓만을 위한 어, 그런 벨트라고 할 수 있죠. 요거는 뭐 바지에 할 수도 없는 거고. 자, 그래서 자켓에 이렇게 큰 벨트를 하면 확실히 강조가 되긴 됩니다. 근데 솔직히 남자가 보면 좀 무섭다. <laughs> 자, 그리고 꼭 버클이 없는 벨트라도 어, 요렇게 유니크하고, 예, 두꺼운 벨트로 좀 더 허리라든지 스타일링을 어, 더 강조해 줄 수도 있겠죠. 아, 뒤에도 한번 언급하겠지만 요런 건 이제 코르셋에 어떤 영감을 받은 벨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제가 추천하는 거는 좀 이렇게 얇은 벨트예요.
아, 자켓에 벨트를 하더라도 요렇게 얄쌍하게 벨트를 하면 포인트는 충분히 주고 라인도 강조하면서 사실 벨트가 얇으면 더 편합니다. 여러분 봐도 딱 편해 보이죠? 아, 특히 여기 있는 이 벨트 이거, 예, 이거는 또 에르에. <laughs> 아, 그리고 요즘에 저는 멋진 게요. 아, 요 벨트 너무 멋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자켓에 지금 벨트를 했는데 체인이라든지 이렇게 금속으로 된, 어, 장식들, 아, 요런 게 되게 세련돼 보이대. 아, 요즘에 좀 뜨는 것 같아요, 요게. 예, 그래서 저도, 예, 혹시라도 요렇게 또 예쁜 게 있으면 꼭 한번 업데이트 해볼게요. 특히 여기 있는 이 벨트는 이미 좀 많이 좀 대중화됐는, 예, 시장에도 많이 풀리고 각각 브랜드에서도 좀 많이 나왔던 벨트인데, 요런 스타일 벨트가 실용적이기도 하고 착용법이 굉장히 편해서 다들 좋아하시더라고요. 저도 이거 로드샵에서 많이 팔았는데 좋아하십니까? 어, 뭐 좋아하시면 제가 또 업데이트 해드려. <laughs> 자, 그래서 이렇게 벨트들을 좋아하다 보니까 아, 요렇게까지 벨트가 이제 발전하는 거죠. 이 색 같은 이 작은 미니백들이 벨트에 달려가지고 이렇게 나오니까 실용성도 더하고, 특히 이렇게, 예, 명품에서도 이렇게 나온 미니백이 달린 이런 벨트들, 아, 너무 멋있어. 솔직히 프라다 라인도 되게 이쁘고 이 지방시 같은 경우도 진짜 이쁘거든요. 아, 특히 지방시의 이 모델 말이죠. 아, 진짜 예뻐요. 왜? 이건 제가 잘 알아. 우리도 하나 소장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laughs> 그래서 이거 보면 여기 이제 체인이, 이렇게, 이렇게 체인이 달려 있거든요, 이렇게. 그래갖고 요게 진짜 이뻐요. 요게 여자분들은 저런 코트라든지, 아, 자켓에 하면 되게 이쁩니다. 아, 그리고 특히 이 벨트를 이렇게 뺄 수도 있어요. 이 벨트를 빼가지고 요거를 또 이렇게, 예, 그냥 가방으로 쓸 수도 있고. 아, 조금 이제 단점이 있다면 요게 이제 핸드폰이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 아, 그래서 여기, 어, 심플한 아주 뭐 작은 뭐 립스틱이라든지 뭐 그런 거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요런 것도 활용도가 굉장히 좋다. 어, 요거는 아마 한 이천십팔 년, 십구 년? 예, 그때 이제 나와서 지금 계속 좀 유행을 하고 있는 건데, 요즘 트렌드는요, 한 번 나온 유행은 그렇게 막 사라지고 그랬지 않아요. 확확 바뀌는 게 아니고 새로운 스타일 계속 출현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참고해 보세요. 그리고 요런 벨트백들이 유행하다 보니까 아예 저 벨트에 대롱대롱 매달게, 아, 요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면 요거는 이 미니백을, 어, 착용하고 탈착하는데 더 좀 편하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요런 스타일도 좋을 것 같다. 아, 그리고 요거, 요거 봐보세요. 아, 지금 가죽 코트에 하지 않았습니까? 가죽 코트에 스트링으로 돼 있는데 막 대롱대롱 뭐 에어팟, 예, 이어폰 뭐 케이스도 있는 것 같고 뭐 립스틱도 매달린 것 같고, 이런 디자인, 이런 연출법, 예, 점점점, 예, 발전을 해나갈 것 같습니다. 아, 이번에는 원피스입니다. 이제 원피스도 벨트를 연출할 수 있는 대표적인 아이템이죠. 사실은 여기 있는 원피스들은 말이죠, 벨트를 했으니까 저렇게 뭔가 로맨틱하면서 더 엣지가 있는 거예요. 제가 한번 벨트를 없애볼까요? 아, 제가 지금 완전 뭐 전문가는 아니어서 완벽하게 없애지는 못하겠지만 그 느낌만 보자는 거죠. 이런 식으로. 예. 아, 벨트가 없으면 대충 이런 느낌이란 거죠. 근데 벨트가 있으니까 요렇게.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벨트가 없으면 그냥 솔직히 요런, 요런 좀 느낌인데,
뿐만 아니라 벨트가 없다면 이렇게 여성스러운 라인 자체가 없이 그냥 옷이 뚝 떨어지겠죠.
벨트가 있으니까 요렇게. <laughs> 아, 요렇게 이제 느낌을 알자는 거지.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벨트란 모습이고, 예, 보통 우리가 흔히 아는 벨트, 청바지에 마치 서부시대부터 했던 그 벨트를 연출했을 때, 어, 원피스들이 이런 모양들이죠. 이게 보통 이제 그냥 일반적인 벨트들을 연출한 건데, 만약에, 어, 우리가 밀리터리 룩, 약간 군복 느낌이라든지 매니시한 그런 연출을 한다 했을 때는 이렇게 나일론 벨트 아시죠? 나일론 벨트. 오프화이트에서도 많이 나왔었는데, 어, 밀리터리의 그런 감성들을 조금 더 더할 수도 있고요. 제가 오늘 좀 코 상태가 예, 조금 안 좋은데, 아, 양해 부탁드릴게요. 좋아요는, 좋아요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아, 더 나아가서 이게 이제 명품 에르메스죠. 예. 에르메스에서는 뭔가 이 패브릭과 아, 가죽을 아, 굉장히 클래식하고 이 아이코닉한, 그러니까 자기들만의 느낌을 살려서 아, 이렇게 멋진 벨트를 만들었는데, 요런 거는 원피스 또 이런 코트 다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원피스 같은 경우는 요렇게 두껍게 벨트를 많이 하거든요. 요렇게 아, 허리를 다 감싸는 두꺼운 벨트. 아, 근데 두꺼우면 좀 불편하긴 한데 확실히 허리 라인을 예쁘게 만들어 줄 수는 있겠죠. 근데 좀 이 허리가 불편한 것을 보완한 스타일이 바로 요런 느낌의 벨트예요. 그러니까 가죽은 좀 얇게, 어, 넓게 허리를 감싸주지만 진짜 허리를 강조하고 허리를 쪼는 부분은 또 하나의 스트랩이 나와서 이걸 쪼는 거죠. 그러니까 허리는 좀 감싸주면서 얇은 부분만 이렇게 쪼아지니까 아까 그냥 두꺼운 벨트보다는 편하면서도 여성적인 라인을 다 할 수 있는 이런 것도 마찬가지죠. 좀 배라든지 허리 부분을 조금 감춰주는 것 같으면서도 스트랩으로 예, 허리를 딱 쪼아버리는 이런 느낌들이 로맨틱하면서도 굉장히 여성의 라인을 살리는 좀 편안한 연출을 할 수가 있다. 많이 불편해 안 보이죠, 그죠? 그리고 조금 더 발전시키면 이런 식으로 발전하는 거예요. 마치 이게 그냥 벨트가 아니라 사실 코르셋이죠. 우리 빠숑루팡 채널에 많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거 어디 디자인이에요, 이거? 그죠? 예, 디올 아닙니까, 디올. 그래서 이게 디올 홈페이지에도 가보면 요 벨트 같은 경우는 아예 그냥 코르셋이라고 해놨어요, 코르셋. 예, 그래서 코르셋의 느낌을 살려서 허리를 좀 더 감싸주게, 그래서 여성 라인을 강조하면서 이제 착용 자체는 불편하지 않게 여기만 딱 얇은 스트랩으로만 딱 쪼아서 예, 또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는 좀 좋은 아이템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비슷한 아이템으로는 허리 벨트가 있는 상태에서 오히려 골반 쪽을 조금 덮는 아, 요런 느낌의 벨트들도 아, 상당히 좀 유니크하고 멋진 것 같아요. 특히 원피스 같은 경우는 요런 벨트가 없다면 아, 사실 자칫 그냥 조금 그냥 빈티지하고 말았을 원피스인데 아, 요렇게 벨트가 있으니까 너무너무나 멋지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요런 거를 정말 잘 만드는 데가 아, 이제 디올입니다. 아까 그 코르셋 벨트도 마찬가지고 여기 지금 골반, 어, 허리부터 좀 골반까지 강조해주는 요런 벨트. 특히 또 이제 이게 디올의 새들백 느낌이잖아요. 디올의 새들백 느낌을 그대로 살려가지고 벨트로 변형시키는. 아, 요런 거 좀 원피스도 이쁘고 스커트에만 해도 이쁘더라고요. 자, 그리고 원피스 아이템들도 이렇게 금속, 예, 체인이라든지 이런 금속을 사용한 이런 벨트도 상당히 이쁜데, 아, 특히 끌로에, 아, 이거 너무 이쁘다. 그런데, 어, 불편할 것 같아요. <laughs> 예쁘면 불편해. <laughs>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자켓이나 원피스가 아니라, 어, 우리가 좀 골반을 덮어주는 긴 상의가 있다면 요렇게, 예, 벨트를 해줬을 때 그냥 느낌이 확 달라지는 거예요. 이게 벨트가 없다고 생각해봐요, 여러분. 그냥 벙벙지만 셔츠를 입었을 거고 블라우스도 내려왔을 거고 그냥 니트가 그냥 내려왔을 거고 편안한 느낌이 있겠지. 근데 벨트를 하는 순간 엣지가 더해진다. 자, 이런 것들이 아, 정말, 예, 벨트의 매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벨트의 매직에 대해서 아, 그냥, 아, 해외 스타일을 보고 우리가 참고만 했어요. 근데 실전으로 한번 해봐야 되잖아. <laughs> 자, 그래서 다음 시간은 여러분과 이 벨트의 매직, 실전으로 저희 옷들에 하나씩 또 모든 종류의 벨트를 보여드리면서 해볼 거니까 더욱더 기대해 주세요. 그래서 함께 더욱더 멋진 스타일 우리 함께 만들어 보아요. <laughs> 자, 오늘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에르꺼. <laughs>